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꽁에그 굴려볼 겁니다. 9연속 에그랑 여기 크리스마스의 선물이라는 던전을 깨면은 육성 이상 확정 에그를 하나 줘요. 이거는 그냥 아무렇게나 가도 깰 수 있는 그거라 공격도 아마 안 할걸요? 그냥 자멸하는 것 같던데. 허허허. 메리 크리스마스. 특별한 선물이 있다네. 메일로 보냈대요. <laughs> 잘 있게나. 메일 가면 와 있겠죠? 저 메일에 가보면은 안 왔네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나갔다 들어와야 되네. 나갔다 들어오면은 있어요. 굴려봅시다. 근데 이렇게 공짜로 주는 에그는 대부분 확률이 조금 그거라서 여기 가차에서 나오는 확률이랑 달라요. 아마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진 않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은알도 나옵니다. 잠깐만. <laughs> 다이아가 1도 안 나왔다고. 조금, 좀 에반데? <laughs> 아니, 이럴 수가 있어? 기대도 못하게 만드네. 물론 다이아가 나왔어도 <laughs> 육성 이런 거 나왔을 테지만 육확정, 육성 이상 확정 너만 믿는다. 제발, 제발. 뭐가 나올까요? 아니, 아니, 게임이냐 이게. 6마리. 제가 크리스마스 가차 영상을 못 올렸는데, 여기 있다. 이게 꽁알이거든요. 꽁알 오시리스 먹었고요. 그 위에 게 1200원 알인데 여기서 클레모리 먹었습니다. 그리고 두 세트 했거든요. <laughs> 두 세트 해서 클칼리 3마리랑 이름이나 2마리인가 먹고 끝났어요. 너무 슬프다. 아니, 이거 너무 <laughs> 개 너무한데요. 대부분 이럴 거예요. 아니, 어이가 없네. 근데 조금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은 대박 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드세요. 안녕.